민주당은 정신 차려라. 도둑질 그만하고.
아, 우리, 우리 전투력 아줌마들, 아, 대단하십니다.
도둑질은 그만.
혹시라도 피해 당할까봐 걱정입니다.
도둑질 그만하고 정신 차려라.
자, 자, 누님, 누님. 같이.
도둑질 그만하고 정신 차려라. 손해와의 도둑질하는 거 마라. 야당에서 그래놨으면 난리 난다. 저들이 하는 건 아무렇지도 않았다. 이런 법이 어딨냐. 손해와의 도둑질하는 거 못 봤나. 손해와의 도둑질하는 거 못 봤나. 김진태를 당대표로, 김진태를 당대표로, 김진태를 당대표로 세우자. 김진태를 당대표로, 김진태를 당대표로, 김진태를 당대표로, 김진태를 당대표로.
이게 된다고요? 예. 하나 열로 오있,
손해와의 도둑질하는 거 그런 거는 괜찮나?
실시간 열로 다 오시면 됩니다. 예, 열로 다 오시면 됩니다. 예.
자기네들이 하는 건 아무것도 괜찮고. 이게 말이 되나?
말이 안 되죠?
안 되지.
안 되죠?
저들은 도둑질을 밥 먹듯이 하고 나쁜 짓은 밥 먹듯이 하면서 그거는 괜찮고.
일당백입니다. 일당백. 예, 삐딱선티비 방으로 들어오십시오.
태를 당대표로, 김진태를 손해와 잡아와라.
성윤아버님 반갑습니다. 예. 박비비안, 예, 반갑습니다. 예.
유공자가 자꾸 늘어난다. 유공자가 지금도 유공자가
문재인 불법 선거 당선 무효!
유공자가 지금도 늘어난다.
문재인 물러나가라.
무식한 자기가 유공자.
나라 망하고 있는 거 보세요. 나라 망하고 있는 거 안 보여요.
유경 유경 유공자가 지금도 자꾸 늘어나. 당신 때문에 사는 거는 왜 죄가 안 되냐. 부끄러워서 나는 얼굴도 못 들겠어. 나 같으면 부끄러워서 얼굴도 못 들고 다녀.
예. 우리, 예, 옥자누님, 예, 전사입니다.
송갑순이 도둑질 해놓은 거 알지 다.
전사.
송갑순이 도둑년 그거 도둑질 해놓고 당신애들 다 알지.
사십오 초 이야기 좀 들리는 이야기 좀 하세요. 아, 진짜 열받는다, 나.
도둑년.
예.
한국당은
지금 언론에서 이런 거 가지고 이슈 되는 건 지금 뭔가를 가리고 있다는 거예요. 김태우 그 사건 지금 뉴스 안 나오잖아요. 이것만 이슈화되고 뭔가를 가리고 있다는 거예요. 이 언론들도 뭔가 돈 처먹은 거 아닌가 싶어요. 이걸 조사해야 되는데 지금 자유한국당도 왜 반응이 없는 건가요? 분명히 불법 선거 이제 김경수가 이제 유죄 확정 받았는데 불법 선거 인정했잖아요, 판사님께서. 근데 왜 이걸 그걸 자유한국당은 안 따지는 거예요? 당장 이걸 탄핵해야 되는 사안인데 이걸 뭐 가리는 거예요. 가리는 거. 오일팔로 물타기 하는 거예요. 오일팔로 물타기. 더 중요한 사건이 많은데 이런 걸로 물타기 하는 건 진짜 옳지 않습니다. 많이들 알려주세요. 문재인은 탄핵이에요. 탄핵. 이건 특검할 필요도 없이 무조건 탄핵이에요. 탄핵. 이미 법원에서 인정했잖아요.
징역 몇 년?
징역 당연히 무기징역이죠.
징역, 무기징역!
당연하죠. 아니 그냥 총살입니다. 총살.
대한민국 이 모양 이 꼬라지로 만든 죄값을 꼭 치를 겁니다.
그렇죠. 그리고 김경수도 그렇고 손혜원도 그렇고 서영교도 그렇고 많잖아요. 왜 서영교도 또 언급 안 하는지 모르겠네.
지금 말하시는 분은 예, 전라도 토백입니다. 여기 사시는 현재 주민입니다. 예, 제 목소리가 아닙니다. 젊은 청년이 예.
아, 저 사람들 진짜 어, 오일팔을 공부잘하는 사람도 있고 한데 그 중에도 가짜 유공자가 있을 수 있지 않겠습니까?
부끄럽답니다. 예.
있겠죠.
김진태는 당대표 불러올라.
현대 없습니까? 진짜인지 가짜인지 모르는데.
김진태는 당대표다.
아저씨, 아저씨, 아저씨 돈 이만 원 받고 왔지요?
김진태는 당대표. 당신 이만 원, 오만 원, 오천 원, 오천 원밖에 안 된다.
우리는 우리 돈 갖고 왔죠. 우리 돈 갖고.
아이고, 뭐 눈에는 뭐밖에 안 보인다고. 어? 뭐 눈에는 뭐밖에 아니고 우리 보고 예, 우리가 예, 돈 받고 왔답니다. 아이고 참, 예, 웃읍시다.
그런 것들이 할 말이다.
예, 예.
그래도 당신들이 하는 건 괜찮고 우리들은 뭐 유공하고만 있어.
아저씨, 우리는 우리 돈 내고 왔어요. 우리 돈 내면서 아저씨들은 돈 받고 하지요. 돈 받아야 기분 좋지요.
오일팔 유공자 공개해라. 유공자 공개해라. 유공자 공개해라.
예, 일당 알바 맞습니다. 예, 예.
말 계속하고 제발 좀 가시오.
도민설티비님 반갑습니다. 예, 맞습니다. 저희들이 더 하면 더 할수록 김진태가 더 빛이 나는 겁니다. 네.
잘하고 있다. 다 더 해라.
예.
어? 나는 지금 김진태 당대표로 들린다.
예. 예, 나도. 예. 저 노래는 김진태 당대표 뽑, 뽑히라고 저렇게 축복을 해주는 노래입니다. 예. 김진태를 더 띄워주고 있습니다. 예. 무관심이 무서운 건데 저렇게 관심을 보내주니까. 예.
하지마 하지마 가 가 가.
당대표다. 김진태는 당대표다. 김진태는 당대표다. 김진태는 당대표다.
북한에 북한에 공산당을 해체해야죠. 예, 맞잖아요. 북한에 공산당을 해체해야 되는데.
김진태를 당대표로 올라 올라. 김진태는 당대표로. 김진태는 당대표다.
명단을 공개하고 그거
야, 열받다. 그거 똑똑하다.
공개하라! 정정당당하며 정당하게 정의롭게 공개하라!
부끄러워. 부끄러워 못한다. 부끄러워 부끄러워 못하겠네.
암벽을 복수요.
창피해!
아이고, 전체 유공자도 아니고 유공자 다 만들어놨.
창피하다!
아니 당신들 일당 얼마 받고 나왔어?
정정당당하게 공개하라!
어?
보훈처 국가 유공자 다 하는데 왜 못하냐
일당 얼마짜리야 당신들?
진짜 유공자는 아무것도 안 한다.
정정당당하게! 정의롭게 살아라 정의롭게!
아니 아까 저 친구가 오천 원 받았냐고 묻는데.